야, 난 소름 쫙 돋는다. 너무 잘하는 노래인데?
아, 나 들어야 알겠어.
나도.
이 노래.
나도.
약간 일단, 일단 일어나셔야 돼.
어, 춤이 저 춤인가?
이거를 모를 수가 있다고?
아무튼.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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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아, yes, so yes, yeah, yeah, yeah. 아, one, two, three, four.
와.
Hey! 아니야, 아니야.
맞아.
아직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딴따나나 빰빰빰. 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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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. 마이크 가져갔어.
둘, one, two, three, four.
와, 헤이, 와, 헤이, 와, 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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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헤이, 와, 헤이, 와, 나를 포기했어
너만 사랑했어. 그것만으로도 부족했어 나. 바보 같은
그렇지.
내게 이럴 수 있어.
아, 못하겠다.
잘했어. 다음.
여전히 함께 있자고. 이거 왜 이렇게 높아요?
원래 높아요. 원래 높아요.
두자고 눈물로써 맹세했는데
너의
행복하다 나를 떠난다면 이제 와서 나는 어떡하라고. 다시 생각해봐 내게 이러면 안 돼.
아, 못하겠다.
자, 요것만 넘기면 돼. 요것만 넘기면 돼.
도와달라고 애원하며 붙잡고 싶어.
둘, 셋, 넷.
와,
어. 아, 여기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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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.
슬픈 내게로 다가와, 다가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잘했어요. 잘했는데 이 노래를 언제, 아, 여기가 태어났을 때 이 노래가 안 나왔었나?
아니요, 나, 나오긴 나왔어요.
나오긴 나왔잖아요.
초등학생 때.
초등학생 때.
잘 몰라요.
그래요. 나 이게 군대 있을 때 나왔거든요.
어.
그랬을 때 나왔던 노래인데 나는 귀에 쏙쏙 꽂히는데 아무튼 여기 계신 분들이 아무튼 그래도 얼추 비슷하게 잘 불러줬습니다.
어, 군통령.